이번에 SK매직 미니 Green41 무전원 정수기를 사용해 보았어요. 고객이 직접 설치하는 방식이라 조금 걱정했지만 설명서가 친절하게 되어 있어서 쉽게 설치할 수 있었답니다. 정수 전용으로 정말 깨끗한 물이 나와서 마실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네요. 특히 무전원이라 전기세 걱정도 없고 환경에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고 물맛이 확실히 달라졌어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세스코 워터 스마트핏 미니 정수기 EW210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하프 스탠드 형태라 공간 활용도 굉장히 뛰어나죠. 설치는 전문가가 방문해주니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필터가 3종이나 들어있어서 깨끗한 물을 언제든지 마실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만큼 신뢰감도 높고 정수 전용으로 기능이 확실해서 물 맛이 정말 좋아요. 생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퓨리얼 직수형 정수기 PPA200, 피파백, 피파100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고 하프 스탠드 형태라 공간 활용도도 훌륭해요. 1200리터의 용량 덕분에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도 편리하고 설치 후 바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요. 정수 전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물 맛도 확실히 차별화되어 느껴지더라고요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